안녕하십니까. 사랑과 기쁨과 희망을 드리는 싸이쿨TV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전국에 계시는 또는 우리 외국에서라도 혹시 볼 수 있는 학생들 반갑습니다. 오늘 드디어 2020학년도 중학교 3학년 중간고사 적중 2020 시작할게요. 여러분들 오래 기다리게 해서 정말 죄송합니다. 오늘부터 쭉 달려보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해야 될 강의는 일단은요, 잠깐 좀 말씀을 드리면 강의는 길지 않게 찍을게요. 왜 그러냐면 강의 시간이 너무 길어버리면 보는데도 불편할 뿐더러 막 책갈피 꼽아놓고 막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않고 짧게 짧게 핵심만 정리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맨 처음에 1단원의 물질의 변화가 나오는데요. 물리 변화하고 화학 변화. 자, 시험 문제 하나 찍어 드릴게요. 이런 식의 시험 문제가 나올 확률이 매우 큽니다. 다음 중 물리 변화에 해당되지 않는 것을 고르시오. 또는 다음 중 화학 변화에 해당되지 않는 경우를 고르시오. 뭐 이런 거 형태로 나올 확률이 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참조하시고 계시는 교재에서 물리 변화의 예와 그다음에 화학 변화의 예는 다 공부해 두시는 게 좋습니다. 반드시 꼭 공부해 두시는 게 좋아요. 아시겠죠? 그래서 물리변화나 화학변화 같은 경우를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리면, 물리변화는 볼게요. 물리변화는 자, 볼게요. 물리변화는요, 물리변화는 특징이 뭐냐? 물질의 성질 변화가 없어야 돼요. 성질 변화가 없어야 된다. 변화가 없어야 된다. 근데 화학 변화는요, 이제 나중에 조금 이따가 설명하겠지만, 화학 변화는 반대로 물질의 성질 변화가 반드시 존재해야 되죠. 변화가 존재해야 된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물리 변화나 화학 변화 같은 경우 중에서 여러분들이 아마 거의 대부분 헷갈리지는 않을 거예요. 근데 이거는 암기하는 것이 아니라 충분히 이해할 수 있어요. 대표적인 예로 예를 들어 만약에 유리 그릇이 깨졌다. 여러분들 상식적으로 판단을 했을 때 유리 그릇이 깨진다 해서 여러분들 그 깨진 유리가 원래 깨지기 전에 유리하고 다른 성분으로 바뀝니까? 예를 들어서 만약에 유리잔이 깨졌는데 갑자기 막 금잔으로 바뀌고 그래요? 말이 안 되죠. 그럼 결국은 성질 변화가 없었다라는 얘기니까 물리 변화겠죠. 또는 뭐 종이가 구부러진다, 휘어진다, 종이가 찢어진다, 뭐 철사가 구부러진다, 뭐 향기가 퍼져나간다, 뭐 이런 것들, 또 뭐 물에 잉크가 퍼진다, 또는 뭐 물이 끓는다, 이런 것들은 다 물리 변화입니다. 아이스크림이 녹는다, 뭐 이런 거. 근데 이제 여기서 헷갈릴 수 있는 게 뭐냐면 물이 끓는다. 자, 그럼 볼게요. 물이 끓는다.
끓는다. 헷갈릴 수 있는 거 몇 가지 정리하고 갈게요. 또는 예를 들어서 드라이 아이스가 사라진다. 사라진다. 그 다음에 설탕이 물에 녹는다. 설탕이 물에 녹는다. 이런 건 여러분들 대다수의 학생들이 헷갈릴 수가 있어. 왜 그러냐면 나머지 것들 뭐 종이가 찢어져서 막 널브러져 있어? 그럼 원래도 종이였고 찢어져 있어도 종이이기 때문에 이런 건 쉽게 받아들여질 수가 있단 말이에요. 오케이? 쉽게 받아들일 수가 있어. 그 다음에 향기가 퍼져나간다? 원래 내가 직접 맡아도 향기 냄새나 그 다음에 퍼져나간 향기 냄새나 똑같으니까 이런 건 쉽게 뭐 할 수 있다? 오케이. 헷갈리지 않을 수 있다. 그런데 대다수의 학생들이 어떤 생각을 하느냐면, 저 싸이쿨님, 물이 끓으면 원래 우리가 딱 봤을 때는 물인데 물이 다 끓어가지고 날아가면 없어지잖아요. 그럼 이거는 물리변화 아니고 화학변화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물어본단 말이에요. 이런 것들은 조심하셔야 돼. 물이 끓는다라는 건 액체 상태에 H2O, 물이, 이건 중학교 2학년 때 배웠을 거니까, 물이 기체 상태에 H2O 물로 바뀌었을 뿐이에요. 다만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분자 사이에 거리가 달라진 거예요. 거리만 달라진 거야. 분자 구조는 액체의 물 분자의 구조나 기체의 물 분자의 구조나 달라지지 않아요. 그럼 여기서 지금 제가 언급한 건 분자인데요. 분자인데 여러분들 분자는 아마 중학교 2학년 때 배웠을 것 같은데, 분자라는 건 물질의 성질을 가지고 있는 가장 작은 입자야. 작은 입자. 그럼 뒤에 가면 또 설명할 거예요. 그러면 이 분자의 구조가 변하지 않는다라는 얘기는 그 성질은 그대로 지닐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물이 끓는다라는 상태 변화는 반드시 물리 변화의 하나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드라이 아이스는 여러분들이 그냥 말로만 접해서 잘 아마 느낌이 확 와닿지는 않을 건데, 드라이 아이스는요, 처음에는 고체죠. 근데 기체로 가죠. 승화성 물질입니다. 그래서 드라이 아이스의 주성분은 CO2예요. 이산화탄소 기체예요. 이산화탄소 기체가 주성분인데 요거를 고체화 시킨 거야. 이거 원래 이산화탄소 기체를 고체화 시킨 거야. 그러면 요 녀석이 공기 중에 노출이 되면 원래 상태인 기체로 가기 위해서, 즉 분자 구조는 그대로 갔고요. 기체로 가기 위해서 주변에 있는 열에너지를 매우 빠르게 뺏어갑니다.
아시겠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고체에서 기체로 바뀌는 거고 분자 구조가 변하지 않았으니까 아까 설명했던 것처럼 분자 사이 거리만 멀어진다. 이것도 상태 변화에 속한다라는 거죠. 그 상태 변화는 다 물리 변화입니다. 제가 이거 헷갈릴 수 있을 것 같은 부분은 다 정리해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이 잘 알고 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설탕이 물에 녹는다. 그러면 싸이쿨님, 원래는 고체 설탕이 하얀색이었는데 물에 녹으면 물 색깔로 바뀌잖아요. 투명한 색깔로 바뀌잖아요. 그럼 이것도 화학 변화 아닙니까? 이렇게 물어볼 수 있어요. 자, 여러분들, 이거는 지금 혼합물 과정, 즉 혼합 과정인데요. 혼합 과정인데 혼합이라는 건 봐요. 설탕을 물에 녹이면 설탕물이 되는데, 보세요. 설탕물이 되는데 설탕물도 단맛이죠. 자, 설탕물도 단맛이에요. 성질 변화 없잖아요. 그죠? 성질 변화 없잖아. 자, 물 흐르죠. 자, 여러분들 정말 양해를 하나 구해야 되는데 이게 전자칠판으로 쓰다 보니까 좀 글씨체가 좀 엉망이 될 수도 있어요. 싸구려 전자칠판이라 제가 돈을 얼마 못 벌어서 정말 죄송합니다. 아, 정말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요. 물이 흐르잖아요. 설탕물도 흐르잖아요. 얘도 바닥에 엎지르면. 그러니까 물의 성질을 그대로 지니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까지는 지금 설명한 것까지는 전부 다 무슨 변화다? 물리 변화다. 아시겠죠? 꼭 기억하셔야 돼요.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이 부분 제가 말씀드렸던 거. 자, 그 다음에 화학 변화는 이제 성질 변화가 존재한다라는 얘기예요. 자, 철이 녹슨다. 철이 녹슨다. 철이 녹슨다. 아니, 녹슨다. 아, 죄송합니다. 녹슨다. 철이 녹슨다라는 거는요, 반응이에요. 자, 여러분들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 화학 변화 같은 경우는 반응이라는 개념이 들어가면 거의 대부분 화학 변화입니다. 단 용해 반응이라는 이런 개념만 예외하시면 돼요. 용해 반응. 요런 개념만 예외. 아시겠죠? 근데 반응이라는 개념이 개입되면 거의 대부분 화학 변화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철이 녹슨다라는 건 어떤 반응입니까? 산화 반응이에요. 산화 반응. 산화 반응. 뒤에 가면 배우겠지만 산화 반응. 이게 무슨 얘기냐? 철이 공기 중에 산소와 접촉해서 물의 도움을 받으면 산화철이 됩니다. 산화철. 그래서 얘는 화학 변화예요. 대표적인. 왜? 철은 강도가 강해요. 근데 녹슨 철인 산화철은 강도가 약해집니다. 그러니까 성질이 달라지죠. 그러니까 이건 화학 변화인 거예요. 아시겠죠? 그 다음에 물질이 탄다. 탄다는 건 연소 반응입니다. 연소 반응. 연소 반응.
연소 반응. 그래서 여러분들 나무가 산소와, 연소는 산소하고 결합하는 거거든요. 연소도 역시 산화예요, 산화. 산소하고 반응하면요, 물하고 이산화탄소가 생겨요. 그럼 여러분들 이건 나무가 물하고 이산화탄소가 됐다라는 얘기는 전혀 다른 물질로 바뀌었으니까 이것도 화학 변화겠죠. 과일이 익는다. 과일이 익는다라는 것도요, 여러분들 <clears throat> 처음에 과일은 신맛이 안 나타나요. 근데 익으면 어떻게 되느냐면, 익으면 신맛이 나타나죠. 그럼 그것도 뭐예요? 없었던 맛이 새롭게 생기는 거니까 이것도 화학 변화가 된다는 얘기고요. 자, 그 다음에 고기가 익는다. 자, 여러분들 생고기하고 익힌 고기하고 여러분들 성질이 같습니까? 말이 돼요? 그러니까 이것도 성질 변화가 존재하겠죠? 그러니까 이것도 뭐다? 화학 변화에 속한다 라는 얘기죠. 또는 뭐 단풍이, 뭐 머리에 염색, 단풍 이런 거 색깔이 바뀌는 건 우린 뭐다? 탈색 반응이다. 그래서 여러분들 색소가 파괴돼서, 그러니까 색깔을 나타내는 색소가 파괴돼서 나타나는 현상이에요. 그러니까 색소가 분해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단풍이라는 건 여름철에 이파리는 초록색이에요. 그렇죠? 근데 단풍이라는 건 빨간색 또는 뭐 노란색 이런 것들이 나타나는 거잖아요. 그 이유는 여름철에는 초록색을 나타내는 엽록소라는 색소가 있었어요. 근데 그게 이제 가을철, 즉 일조량, 햇빛이 비추는 양이 적어지면 식물 스스로가 엽록소를 파괴해버립니다. 엽록소를 파괴해버려요. 그래가지고 색깔이 달라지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는 탈색 반응이죠. 오케이. 탈색 반응. 자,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요? 달걀 껍데기에다 식초 부으면 이산화탄소가 발생하는 것도 역시 화학 변화죠. 그 다음에 발포정. 그러니까 여러분들 왜 그 물에 녹여 먹는 그 뭐죠? 비타민. 그거 물에 넣으면 기포가 발생하는 것도 화학 변화에 속한다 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그렇게 아시고 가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가장 중요한 건 물리 변화와 화학 변화에서의 입자 배열. 이거는 100% 중요합니다. 매우 중요해요. 자, 여러분들이 이거는 반드시 꼭 알고 가셔야 돼요. 꼭 알고 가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이거는 꼭 알고 가셔야 되니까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해봅시다. 자, 여러분들 교재 참조하시면 돼요. 이건 중요한 거니까 노란색으로 정리할게요. 자, 물리변화하고 화학변화에서 입자의 배열을 설명을 해야 되는데요. 입자의 배열을 설명을 해야 되는데, 물리변화하고 화학변화에서 입자의 배열 설명을 해야 되는데, 이건 뭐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요. 입자의 배열을 설명하는데, 자, 여러분들 물리변화는 제가 앞전에 설명했던 것처럼 보세요. 물리변화는 반드시 분자의 구조 변화가 없어야 된다고 그랬습니다. 잠깐만. 분자의 구조 변화가 없어야 된다고 그랬어요. 그러면 분자 구조는 유지해야 된다. 유지. 다만 거리 또는 배열이 변화한다는 거예요. 자, 다시. 물리 변화는 성질 변화가 없어야 된다고 그랬으니까 분자의 구조는 그대로 유지해야 된단 말이에요. 왜? 분자는 성질을 가지는 입자니까. 아시겠죠? 오케이. 그래서 물리 변화의 특징은 변화하는 것은요, 변화하는 것과 변화하지 않는 것으로 구분하는 게 여러분들 학교 시험 문제에 굉장히 많이 출제되는 내용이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물리 변화에서 변화하는 것은 분자의 배열이에요. 분자의 배열. 자, 그러면 변하지 않는 것은 분자의 배열만 달라지지 분자의 구조가 달라지지 않는다고 그랬죠? 그럼 분자의 구조가 달라지지 않는다라는 얘기는 분자의 종류가 달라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분자의 종류. 자, 그 다음에 분자가 아까 뭐라고 그랬습니까? 단지 멀어질 뿐이라고 그랬습니다. 이런 식으로 멀어진다고 그랬어요. 그럼 분자 4개가 원래 있었다고 한다면 멀어지기만 하면 결국은 그 분자의 수는 그대로 유지가 되겠죠? 멀어지기만 하는 거니까. 좋아요. 그러면 분자 수 변하지 않아요. 아시겠죠? 분자의 종류와 분자 수. 아시겠죠? 그 다음에 분자를 구성하고 있는, 자, 예를 들어서 H2O다. 그럼 이게 O와 H와 H로 구성되어 있어요. 그럼 이 자체가 변하지 않는 거니까 원자의 종류도 달라지지 않겠죠. 원자의 종류도 달라지지 않아. 그죠? 그 다음에 원자의 수도 달라지지 않겠죠. 그냥 거리만 멀어지는 거니까. 아시겠습니까? 그 다음에 뭐 또 달라지지 않겠어요? 분자의 종류가 달라지지 않으니까 분자의 성질도 달라지지 않겠죠. 성질도 달라지지 않겠지. 오케이. 그 다음에 분자의 개수도 변하지 않는다 했으니까 이들이 가지고 있는 총 질량도 변하지 않겠죠. 질량도 변화하지 않겠죠. 오케이. 자, 이 정도로만 정리하시면 돼요. 물리 변화는. 자, 근데 물리 변화보다는 화학 변화가 학교 시험 문제에 나올 확률이 무지하게 큽니다. 화학 변화가 학교 시험 문제에 나올 확률이 무지하게 커요. 자, 그래서 화학 변화는, 자, 빨간색으로 정리할게요. 대표적인 예를 얘기하면요. 물의 합성. 물의 합성. 근데 이거 반대로 가면 물의 분해인데요.
물의 분해. 자, 보세요. 수소하고요, 산소하고 반응을 시켜서 물이 만들어져요. 근데 반대로 물을 산소와 수소로 바꿀 수도 있어요. 전기분해를 통해서. 그래서 얘네들의 반응식을 잠깐 써보면 2H2 플러스 O2가 2H2가 됩니다. 2H2. 오케이. 그 다음에 분해는 이렇게 가요. 아시겠죠? 분해는 이렇게 가요. 혹시라도 이게 왜 사이쿨님 여기는 이렇게 써야 되고 여기 앞에 왜 2자를 왜 붙이고 그 다음에 여기다 2자 왜 붙이는지 이거 궁금해 하시는 분들은 2강을 연속해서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2강을 연속해서 보셨는데도 잘 이해가 되지 않는다. 그러면 여러분들 잠깐 제가 소개시켜 드릴게요. 이렇게 검색하시면 돼요. 어떻게 검색하시면 되느냐? SCIMATH 치시고 유튜브에 주기율 특강, 주기율 특강 이렇게 해서 검색을 하시면 제 영상이 나올 겁니다. 주기율표를 특강으로 찍은 영상이 있을 거예요. 그거 보시면 충분히 이해가 되실 겁니다. 아시겠죠? 참조하시고요. 자, 아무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얘네들의 분자 모형을 제가 그려드릴게요. 자, H 두 개가 이런 식으로 결합을 해요. 그래서 H2를 구성하죠. 근데 이런 놈의 개수가 두 개래. 그래서 저 앞에 숫자 큰 2는 분자 수를 의미합니다. 분자 수를 의미해요. 이렇게. 그럼 이런 녀석하고 이게 O2겠죠. 자, 이런 녀석하고 H2. 자, 이런 녀석하고 잘 봐요. 산소 두 개가 결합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그럼 이건 O2겠죠. 그랬을 때 H2O라는 얘기는 O 하나에 H, H, 그 다음에 O 하나에 H, H. 얘네들이 다 분자예요. 그러면 화살표를 기준으로 다음 강의에 설명을 하겠지만 왼쪽에 있는 것들을 반응을 하기 위해서 제시된 반응물질이다. 그래서 반응물, 오른쪽은 새롭게 생긴 생성물, 이렇게 부르거든요. 이렇게. 그러면 반응물이 가지고 있는 분자들은 수소, 산소 얘네들이에요. 근데 생성물이 가지고 있는 분자는 물이에요. 물. 즉 구조가 다르죠. 얘네들 구조가 다르죠. 그러니까 뭐예요? 성질의 변화가 나타나는 겁니다. 자, 그럼 간략하게 정리하면 수소는 가연성이라는 성질을 갖고 있어서 뻥 터져요. 산소는 조연성이라는 성질을 갖고 있어서 남이 타는 걸 돕습니다. 오케이. 그럼 이 녀석들이 반응을 해서 물 만들었으면 여기 얘 물이 여러분들 터집니까? 그럼 물로 폭탄 만들겠네. 그죠? 아, 물폭탄? 에이, 그건 그 말은 그 말이 아니죠. 자, 그러면 이거는 가연성이 없어요. 가연성이 없어요. 스스로 타지도 못해요. 스스로 타는 걸 도와주지도 못해요. 조연성도 없어요. 그러면 뭐예요? 물질의 성질 변화가 나타났다라는 얘기잖아요.
그죠? 오케이, 좋아요. 그래서 이거는 기본적으로 설명드렸습니다. 역시 화학 변화에서도 변화하는 것이 있고요. 변화하는 것이 있고 변화하지 않는 게 있습니다. 변화하지 않는 게 있어요. 이걸로 구분할 줄 알아야 돼요. 오케이. 자, 그럼 첫 번째 변화하는 건 분자의 종류가 변하죠? 오케이. 분자의 종류 변합니다. 종류가 변해요. 대표적인 예로 얘기하면 H2라는 분자와 O2라는 분자가 무슨 분자로 바뀌었어요? H2O로 바뀌었죠. 그렇죠? 분자의 종류가 달라졌어요. 자, 그 다음에 분자의 수도 달라집니다. 보세요. 분자의 수. 자, H2라는 게 분자인데 이게 하나, 두 개예요. 그래서 이 개수가 분자 수를 의미합니다. 그럼 여기 숫자가 없으니까 1이 숨어 있겠죠. 그럼 총 세 분자. 그죠? 세 분자. 근데 여기는 몇 분자? 두 분자. 그러네. 분자의 수도 달라지네요. 그죠? 분자의 수 달라지죠. 오케이. 자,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분자의 종류도 바뀌고요. 분자의 수도 바뀌어요. 오케이. 자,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건데, 원자의 배열도 달라집니다. 원자의 배열도 달라져요. 요것 때문에 사실은 성질 변화가 나타나는 거예요. 요것 때문에. 요것 때문에 성질 변화가 나타나는 거야. 자, 이거를 제가 2016년도죠. 그쵸? 한 4년 전에 이거를 비유를 한 적이 있어요. 어떤 비유를 했냐면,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이 저와 함께 고민을 해봅시다. 여러분들이 그거 뭐죠? 블럭을 가지고 요런 모형과 요런 모형을 만들어 놨어. 그리고 요런 모형을 만들어 놨어요. 그래 놓고 아빠한테 자랑을 합니다. 어? 아빠한테 막 자랑을 해요. <clears throat> 아빠 나 이런 모형 만들었다 막 자랑을 합니다. 그러니까 아빠가 뭐라고 하냐면, 오, 우리 아들 잘했네. 아우, 또는 우리 딸 잘했네. 오, 칭찬 칭찬. 그러면서 아빠가 응용력을 제시하죠. 딸아 또는 아들아, 아빠는 이런 것도 한번 만들어 봤으면 좋겠어. 이런 거 두 개를 만들어 봤으면 좋겠어. 딸아 또는 아들아. 그러면 딸과 아들은 이런 모형을 만들려면, 자, 블럭을 사용해서 이것들을 끼웠단 말이에요. 이런 식으로. 그죠? 이런 식으로 끼웠어. 근데 다시 이런 모형을 만들려면 이런 식으로 끼웠던 블록들을 다 끊어내야 돼. 그죠? 다 끊어내서 다시 이런 모형으로 다시 재배치를 해야겠죠. 재조립을 해야 되겠죠. 오케이? 오케이, 됐죠? 그래서 우리는 이런 것들을, 자, 봐요. 이런 H2로 하는 분자를 딱 자르면 H와 H로 이렇게 떨어져 나가는데요. 이 상태를 우리는 뭐라고 부르냐면 원자라고 불러요. 이 상태를 뭐라고 부른다고요? 원자. 오케이. 그래서 원자를 재배열시키죠. 자, 화학 변화의 가장 자, 보세요. 잘 보세요. 화학 변화의 가장 주 특징은 화학 변화의 가장 주된 원인은 원자의 재배열 때문에 그래요. 원자의 재배열을 통해서 새로운 분자를 생성한다. 이게 매우 중요한 거예요. 아시겠죠? 원자의 재배열을 통해서 새로운 분자를 생성한다. 이게 매우 중요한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오케이. 그래서 원자의 배열은 변화한다. 반드시 중요한 겁니다. 자, 그러면 분자의 종류가 달라졌으니까 당연히 물질의 성질도 변화했겠죠. 오케이, 좋아요. 물질의 성질도 변화했겠죠. 아이, 글씨 왜 이래. 자, 물질의 성질도 변화한다. 갑시다. 물질의 성질도 변화한다. 오케이. 자, 그러면 변하지 않는 건 뭐냐? 자, 보세요. 왼쪽에 보니까 hydrogen 수소예요. 그 다음에 옥시젠 산소죠. 오른쪽도 보니까 hydrogen 수소예요. 옥시젠 산소예요. 아, 그러면 뭐야? 변하지 않는 건 원자의 종류는 변하지 않는구나. 원자의 종류는 변하지 않는구나. 오케이. 원자의 종류는 변하지 않는구나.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잘 봐요. 두 번째. 여기 hydrogen 하나죠? 두 개죠? 세 개죠? 네 개죠? 하나죠? 두 개죠? 세 개죠? 네 개죠? 어우, 그러면 뭐예요? 원자의 수도 달라지지 않는구나. 원자의 종류와 수도 달라지지 않는구나. 그러면 이 원자의 종류와 수가 달라지지 않았기 때문에 얘네들이 차지하고 있는, 자 보세요. 원래 여러분들 수소 하나가 차지하는 게 1이에요. 질량 수가. 이제 나중에 고학년 올라가면 배우시게 될 건데. 그 다음에 산소 하나의 질량수는 16입니다. 16. 그럼 보세요. 이거 좀 지저분한가? 자, 여기다 다시 쓸게요. 잘 봐요. 자, 2H2 플러스 위에다 쓸게요. O2가 2H2O가 됩니다. 그러면 반응 물질에서 수소가 차지하는 게 4개예요. 산소가 차지하는 게 2개예요. 근데 수소 하나가 1이라고 그랬습니다. 질량수가. 그럼 4개니까 4겠죠. 자, 산소 하나가 16이라고 그랬어요. 질량수가. 그럼 2개니까 32겠죠. 자, 보세요. 자, 여기 수소예요. H2O만 볼게요. 그럼 H가 1이니까 2개 있으면 1 곱하기 2, 2죠. 플러스 5가 16이죠? 그럼 16. 그런 놈이 몇 놈이 있다? 두 놈이 있다. 그럼 곱하기 2 해보세요. 직접적으로. 그럼 여기는 18이네요. 18 곱하기 2 하니까 36이죠. 이거 둘이 더하니까 36이죠. 됐네. 반응물질의 총 질량과 생성물질의 총 질량은 변하지 않네요. 그러면 뭐예요? 물질의 전체 질량은 변한다, 안 변한다? 안 변한다. 공통점이죠. 공통점. 그래서 이건 나중에 다음 파트에서 질량 보존의 법칙에 대해서 다룰 때 배우게 될 겁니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정리하시면 돼요. 자, 여러분들 첫 번째 강의는 물리변화, 화학변화에서 가장 중요한 입자 배열까지 정리를 했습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늦어서 죄송합니다. 항상 싸이쿨TV는 대한민국의 중고등학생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싸이쿨TV가 되도록 열심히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사랑과 기쁨과 희망을 드리는 싸이쿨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2강에서 봬요.